최근 중국은 북한으로 가는 전용 비행기와 열차가 늘면서 북한 여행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나의 북한 여행은 사백 명의 여행객과 함께 중국 단동에서 시작된다. 단동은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북한의 신의주와 마주보고 있다. 압록강에 끊어진 다리이다. 한국전쟁에서 폭파된 전쟁의 상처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철교에 직접 올라 끊어진 다리의 끝자락에 서면 북한이 손에 잡힐 듯 가까이 보인다. 압록강은 육십 년이 넘는 세월 속에 오늘도 유유히 흐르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다. 단동역에서 신의주로 가는 열차에 오른다. 조용하던 기차 안이 갑자기 소란스럽다. 까다로운 입국 심사에 여행객들의 불만이 터져나온 것이다. 이번 여행의 고단함을 미리 알려준다. 기차가 출발하자 바로 압록강을 건넌다. 끊어진 교각이 하나 둘씩 보이며 어느새 우리는 국경을 넘어 북한에 도착한다. 평양의 양각도 호텔에 짐을 풀고 나니 이미 저녁이다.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린 식당은 분주했지만 봉사원들의 친절함이 지친 마음을 달래어준다. 잠이 오지 않는 밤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밖을 나선다. 지나가는 차량을 보기가 힘들다.
평양의 밤은 어둡기만 하다. 이른 아침 관광이 시작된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평양은 조용하고 한적하며 깨끗하다. 거리를 걷는 사람들은 왠지 활기가 없어 보인다. 북한 여행사가 정해준 일정대로 김일성 동상을 찾아간다. 평양을 찾는 사람들이면 반드시 들러야 하는 곳이다. 개선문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 헌화를 위해 중국 돈 삼십 원을 주고 꽃을 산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우리도 그들처럼 줄을 맞춰 어린아이처럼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참배한다. 먼지 하나 보이지 않는 동상 앞 광장을 쓸고 또 쓰는 사람들을 보며 그들이 이곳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짐작해 본다.
추억의 노래를 부를 때면 물러간 나날이 안겨오네. 우리를 타일로 믿어주신 금정한 고산단에 그 꿈을 떠나서 못 살아.
외국인 관광객을 안내하는 안내원들의 말 한마디, 몸짓 하나에도 김일성 일가를 찬양하는 습성이 몸에 배어있다. 차창 밖은 저리도 생기가 있어 보이는데 저들은 아주 오래된 영화를 보는 듯하다. 이번 여행에 가장 와보고 싶었던 곳, 살아있는 전쟁 박물관 비무장지대에 도착했다. 지구상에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분단의 땅. 냉전의 산물이지만 평화의 상징으로 역설적으로 다가오는 공간이다. 가슴에 훈장을 달고 자랑스러워하는 저들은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사람들이다. 중국과 북한이 동맹관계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사람들이다. 정전협상을 하던 장소이다.
지금도 끝나지 않은 전쟁임을 알게 해준다. 저 멀리 태극기가 눈에 들어온다. 우리 민족은 전쟁 속에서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다. 세계 전쟁 역사상 가장 많은 나라들이 뒤엉켜 싸웠던 전쟁. 우리는 그동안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담아 화해와 평화의 길로 가는 방법을 이야기해야 한다. 우리 민족은 그들에게 화답해야 한다. 평화 통일은 결코 골치 아픈 정치 문제가 아니라 한민족이면 모두 나서서 이뤄내야 할 의무라는 것을. 지금 지나고 있는 도시가 개성이다. 치열했던 전쟁 속에서도 잘 보존되어 있는 고려 박물관이다. 천년이 넘는 은행나무와 느티나무들이 오랜 역사를 지켜보고 있다. 내부에는 보물들이 전시되어 있지만 허술한 관리 탓에 관광객들의 시선을 끌지 못한다. 개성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려 인삼의 원산지이다. 품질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기에 중국인들이 서로 바쁘게 움직인다. 중국 돈으로 살 수 있어 쇼핑하기에 편리하다. 이동식으로 관광객들을 따라다니는 쇼핑 환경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은 망설임 없이 지갑을 연다. 많은 중국 관광객이 찾아올 것이라고 하니 북한 경제에 보탬이 될 것이라 여겨진다. 평양으로 돌아와 지하철로 향한다. 평양의 지하철은 총 길이가 삼십사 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백 미터 깊이로 만들어져 있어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지하철역에서도 북한의 선전 기운이 넘쳐난다. 북한 여행이 혁명 역사 교육을 받는 착각에서 벗어나게 해준 곳이 묘향산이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맑은 공기는 여행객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준다.
보현사이다. 새로 복원된 대웅전이 묘향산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 경내에는 팔만대장경 등 오래된 목합판을 보유하고 있다. 대웅전 앞에 있는 탑은 불교 문화의 정수를 보여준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관광객들을 유혹한다. 원산항은 동쪽 바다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천혜의 항구이다. 금강산과 함께 보아야 하는 관광지로 부상하는 곳이다. 폭우 때문에 제대로 보지 못한 금강산 관광의 아쉬움을 이곳에서 달래본다. 김일성 생가를 둘러보며 어린 시절을 떠올린다. 한 번쯤은 사용해 본 듯한 물건들이 즐비하다. 우리 민족은 원래 하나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 말도 하나요, 춤도 하나요, 노래도 하나이다. 동작 하나하나에 박수를 치며 즐거워한다. 멋진 공연을 보여주고 있는 저들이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되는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손 아프게 박수를 쳐본다. 북한에서 마지막 날, 비가 내린다. 그들의 안내로 우이탑을 참관한다. 중국이 북한을 도와 전쟁에 참가한 사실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탑이다. 중국으로 돌아오는 기차역에서 낯설은 장면을 본다. 군대에 가는 가족을 배웅하는 사람들이 이별을 아쉬워하며 얼굴을 조금이라도 더 보려는 듯 안타까워한다.
어느덧 기차는 압록강을 건너고 있다. 지금 국제사회는 북한의 핵무장을 막기 위해 애쓰고 있다. 이제 대결보다는 화합을, 전쟁보다는 평화로운 세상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원해 본다.